자, 에이메스입니다. 5성 한정 용융 딜러죠. 에이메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화도 파동 딜러로 쓰는 거고요. 두 번째는 불꽃 효과 딜러로 쓰는 겁니다. 이거 둘 중에서 뭘 골랐을 거냐? 요거는 여러분들 캐릭터 조합에 따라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중에서 뭘 고르든 캐릭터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메스 어떻게 쓰면 되냐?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별이 4개가 있죠. 이 별을 4개를 다 모아주는 게 에이메스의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별은 어떻게 모으냐? 일단 궁극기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별이 1개가 차고 시작을 하는데, 변주 스킬을 내가 쓰고 궁을 쓰면은 별이 2개가 찹니다. 웬만해서 변주 스킬을 쓰고 등장을 하는 게 좋겠죠. 나머지 남은 별 2개는 어떻게 채우면 되냐? 강화 E 스킬을 쓰면 됩니다. 에이메스로 평타를 치다가 게이지가 절반이 차면은 이렇게 E에 불이 들어오면서 강화 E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평평평 E를 해주면서 별을 한 개씩 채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별을 2개를 채워주셨으면은 강공을 누르면 됩니다. 강공을 딱 눌러주면은 게이지에 불이 들어오면서 궁극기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 마지막 궁극기까지 써주고 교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궁 쓰고 강화 E 두 번 쓰고 강공, 강화궁. 간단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메스는 E를 누르면은 이렇게 인간 상태랑 메카 스카우트 상태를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공격을 하는 도중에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이 로봇 상태에서는 T를 눌러가지고 빠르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뽑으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메스 사이클입니다. 먼저 변주로 등장하면은 평평 E로 게이지 조금 쌓아놓고 궁을 씁니다. 궁 쓰고 나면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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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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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강공, 궁, 교대, 이렇게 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이 두 개는 뭐가 다른 건지, 각각 어떤 캐릭이랑 같이 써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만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에이메스가 조화도 파동 딜러도 될 수 있다고 했고 불꽃 효과 이상 딜러도 될 수 있다고 했죠. 왜 그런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 조화 파동 피해는 조화도 파괴를 터트릴 때만 딜이 들어가죠. 근데 에이메스는 다릅니다. 에이메스는 이 강화 1을 쓸 때도 조화도 파동 피해가 들어갑니다. 이 조화 파동 피해가 파티에 조화 파동을 발동할 수 있는 캐릭이 많을수록 더 늘어나기 때문에 에이메스 파티를 조합할 때는 조화 파동 간섭이 되는 캐릭을 위주로 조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불꽃 효과를 사용하는 이상 딜러로 사용할 때에는 이 강화 2의 효과가 바뀝니다. 불꽃 효과는 원래 10stack을 쌓으면은 펑 터지면서 딜이 들어가는 구조인데, 강화 2를 넣게 되면은 불꽃 효과가 바로 즉발로 터지면서 스택도 소모하지 않고 내가 그동안 불꽃 효과를 쌓은 횟수에 따라서 추가 딜을 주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불꽃 효과 딜러로 사용할 때에는 불꽃 효과를 추가로 쌓아줄 수 있는 캐릭이나 불꽃 효과의 최대치를 늘려주는 캐릭을 같이 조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사실 에이메스가 다른 것보다 궁극기 딜 비중이 제일 크긴 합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캐릭이 없으신 경우에는 그냥 공명해방 피해나 용융 피해를 올려주는 캐릭과 같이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